안녕하세요, 예비 허니스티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허니스티 일 기부터 지금 인턴 활동까지 하고 있는 해입니다.
시
원
<laughs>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가 기수가 많은 대외 활동이 아니다 보니까 사전 정보가 조금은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허니스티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희 영상 제목은 뭐죠?
허니스티 일 기가
말하는
허니스티! <laughs> 저희 첫 번째로 활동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려고 해요. 저희가 사월부터 유월까지 총 삼 개월 동안 활동을 했었는데 삼월에는 개인 콘텐츠 미션과 더불어서 오프라인 행사를 기획하는 기획활동을 했었죠. 그리고 오월에는 어떤 걸 했었죠, 윤수님?
오월에는 여러 팀들끼리 합쳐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, 저희는 동국대에서 화장품도 보여드리고 편지도 쓰고 다양한 활동을 또 하고 왔죠.
그렇죠.
덕성여대에서 활동하셨던 다른 팀분들도 편지를 써서 진심을 전하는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.
오프라인 행사여가지고 우리끼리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제삼자분들까지 참여할 수 있어서 되게 의미가 있었던 활동 같아요.
재밌어.
맞아요.
맞아요.
유월에는 어떤 활동을 했었죠?
네, 유월의 마지막 미션으로는 파파레서피의 브랜드 스토리를 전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하는 미션을 했는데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파파레서피 브랜드 스토리 정도는 다 알고 계시겠죠?
당연하죠.
그렇죠?
<laughs> 혹시 모르신다면 지금 빨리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<laughs>
저희가 활동했던 영상들은 밑에 링크로 다 남겨드릴게요. 이제 두 번째는 활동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라떼는 말이죠. <laughs> 개인 활동비가 아닌 팀별 콘텐츠 지원비를 주셨어요. 근데 이거 허니스티 일 기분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개인 활동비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
좋겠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월별로 파파레서피의 소중한 화장품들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요. 그리고
그리고 또 저희가 월별 우수자도 뽑고 최종 우수자도 따로 뽑아요. 월별 우수자들은 개인과 팀 모두 자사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을 제공받게 되는데요. 그래서 사고 싶었던 화장품들을 다 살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최종 우수자한테는 또 다른 혜택이 있잖아요.
최종 우수자들한테는 무려 일 년 동안에 파파레서피 오십 퍼센트 반값 할인 혜택을 줍니다.
직원 할인 혜택 말이죠.
맞아요.
저희 너무 알뜰하게 쓰고 있어서 저희 주변 지인들 기초는 저희가 다 책임을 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.
음.
음.
맞습니다.
그리고 이거는 조금 변경된 사항이긴 한데 요즘 인턴이 다들 금턴 금턴 거리잖아요. 모두 다 취준생이니까 공감하고 이해될 거라고 생각 들거든요.
인턴이라 힘들어.
이 활동 허니스티를 하시면은 파파레서피 인턴에 지원하고 서류 전형을 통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요. 이건 원래 우리 라떼는 <laughs> 저 일 기 때는 어, 최종 우수자랑 최종 우승 팀에게만 이 기회가 주어졌다면은 이 기 때는 활동자 모두에게 이 혜택을 다 받아가실 수 있어요.
어, 라떼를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. 오.
지금 바로 해야 지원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그니까 저 또 하고 싶어요.
음.
최종 우수자에게 주어지는 굉장한 혜택이 있죠. 저희 팀 미션 우수자에게 주어지는 혜택인데요. 바로 해외 탐방 기회가 주어집니다. 저희는 어딜 갔다 왔죠?
저희는 맞아요.
저희는 상해에 갔다 왔죠.
너무 이박 삼 일 동안 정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큰 세계를 보고 왔습니다.
맞아, 맞아.
이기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실지 궁금하시죠? 궁금하시다면 지금 지원하세요.
이런 허니스티 일 기 활동을 하면서 저희가 각자 얻어가고 느꼈던 점들이 있잖아요.
음.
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저는 광고 홍보 학과여서 이런 마케팅에 대한 실무를 뷰티 쪽에서 확실하게 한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. 마케팅에 대한 이해랑 이런 경험이랑 인사이트를 많이 얻어가게 돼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을 많이 얻었습니다.
<laughs> 중요하죠.
맞죠, 맞죠. 공감입니다.
<laughs> 네, 화장품을 많이 얻었습니다.
저희도 얻었잖아요.
아, 맞아요.
우리 동생들과 우리 동생들과
저 같은 화석은 새로운 사람 만날 일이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새로운 친구들 사귀어서 너무 좋아요.
맞아요.
또 저 같은 경우는 경영학과예요. 그래서 맨날 수업에서 막 마케팅 전략 짜고 하는데 이렇게 실제로 해본 적은 처음이거든요. 오월 오프라인 행사 같은 경우는 기획부터 막 컨택하고 진짜 주문하고 치우고 하는 것까지 다 저희가 직접 해서 진짜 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
음, 쉬운 일이 없죠. 음, 맞아요.
마지막으로 예비 허니스티 분들에게 하는 마지막 한마디 무엇이 있을까요? 세연 언니부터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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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
목 들어오는데요?
오, 정말 좋으니까 지원하셨으면 좋겠고, 저는 사 학년 때 지원했거든요.
빠밤. 어.
일, 이, 삼, 사 학년 복학생, 재학생 아무도 가리지 않고 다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윤식 오빠는요? 빠밤
빠밤
다른
빠밤.
빠밤 빠밤.
<laughs> 진짜 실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실무에서 일하는지 직접 경험해 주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는 서포터즈이기 때문에 어떻게 실무에서 일하고 있는지 제대로 마케터 활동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서포터즈가 아닌가 싶습니다.
저는 허니스티 일 기 여러분들 저희 허니스티 활동하면서 만나요. <laughs> 있어가지고.
그래서 허니스티 이 기 지원 방법, 뭐 꿀팁 이런 거 다들 궁금하시다고요?
네!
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
이 탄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
저는 언니 오빠를 만난 게 제일 좋습니다.
이런 게 사회생활.
아, 언니 아시죠? 아, 오빠 아시죠?
왜 이렇게 좋아해?
그러니까 너무 거짓말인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어, 오빠는 아니신가 봐요.
난 너무 좋지, 진짜. 나 지금 표정 관리 안 되는 거 봐.